안녕하세요. 인마이백이라고 많이들 하더라고요. 저도 이번에 인마이백을 할 거예요. 지금 옆에 제 친구가 있는데 제 친구의 가방을 기습 습격할 거예요. 출발해 보겠습니다.
어,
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? 뭐야, 이거?
졸려.
너도 브이로그 찍고 있구나.
인마이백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일단 제 가방에 쓰레기는요. 어, 이거는 은행 갔다 온 내역 같습니다. 어, 이게 언제적 거야? 작년인, 작년 여름? 베트남에서 썼던, 쓰려고 했던 돈을 이제 환, 환급?
명세서?
어, 이거는 무슨 쓰레기인지 모르겠어요. 이거 한 거 다, 어, 이거 얘는 짠!
응.
아직 덜 다 먹은 이클립스.
왜 이렇게 많아?
사탕! 오늘 먹으려고 챙겨왔는데. 이것도 사탕.
뭐, 먹을 거 진짜 많다.
호울스. 또 호울스.
<laughs> 뭐야?
아, 이것도 쓰레기인데 이거 롯데시네마네요?
롯데시네마요?
말모이. 친구랑 저번에 넣은
말모이? 또 주섬주섬 넣는 거야?
넣어야죠. 제 거니까요.
어, 이거 나중에 보면 좀 수치스러울 것 같은데?
그날 학교 안 갑니다. 아, 방금 말 편집해주세요. <laughs> 파우치.
어. 한번 칠까? 하나, 둘, 셋.